저희가 약속된 한 시간이 이렇게 해서 즐겁게 또 훅 지나갔어요. 앉아 계시지 힘드시죠? 에? 힘 하나도 안 들어? 더 했으면 좋겠다. 박수! 그만하고 빨리 집에 가라. 박수 치지 마. <laughs> 그래서 자, 이번에는 그냥 저는 가수가 아니에요. 가수가 아닌데 엄마 아버지 요즘에 엄마 아리랑이라는 노래가 하도 우리 엄니 마음을 대변하는 노래가 있어. 그걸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괜찮겠죠? 자, 박수 한번 주시고 우리 엄마 아리랑 한번 주세요. 엄마 아리랑. 엄마, 예, 엄마 아리랑. 키를 좀 반키 내려주세요. 너무 높아. 송가 읽어. 예. 엄마 아리랑. 자, 저는 박수가 필요해요. 박수. 얼씨구. 우리 엄니 아버지 오래오래 사시길 바라면서. 아리랑 아리랑 아리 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딸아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박수. 얼씨구 좋다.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 아라리요. 우리 엄마 정성으로 기원하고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울어머니 서성바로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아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우리 어머니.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엄마 아리랑 우리 어머니 아버지 최고요. 박수. 자, 이제 다 같이 나오세요. 다 같이 나오세요. 다 같이 나오세요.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엄니 아버지를 인연이 돼서 이렇게 처음 이렇게 뵙게 됐는데 시설 깨끗해 좋고 우리 선생님들이 또 여러분 엄마 아버지 케어를 잘해주셨는지 너무너무 표정도 밝고 또 건강하시고 그죠? 조금 더 열심히 많이 드시고 이렇게 즐겁게 사시면 지금보다도 더 즐거운 삶이 앞으로도 얼마든지 기다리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이럴 때는 어디 가면 박수가 막 나오는데 안 나와. 또 오래요? 우리 또 보고 싶으면 여기 선생님들한테 말씀을 잘 해주셔야지. 이렇게 저희가 또 올 수 있어. 우리 마음대로 오고 가는 게 아니야. 알겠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자, 오늘은 약속된 시간이 여기까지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저희들은 다시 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더 좋은 공연으로 더 즐거운 그런 무대를 꾸며서 우리 엄니 아버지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건강하게 안녕히 계십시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